정서적 외도에 대한 대처 전략은요, 배우자 유형에 따라서 달라야 합니다. 제가 상담을 통해서 본 많은 사람들의 사례를 가지고 대처 방안을 마련했는데요. 오늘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에겐 효과적이고 어떤 사람에겐 역효과가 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대처 전략을 깊이 이해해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포언니 상담소에서 본 정서적 외도 배우자의 대처 전략 여섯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감정 회피형 배우자입니다. 감정 회피형은 일단 힘이 들면 도망칩니다. 회피하고 도망치려고 하기 때문에 회피하고 말 안 하고 숨어버리고 도망치고 또는 침묵, 잠수를 타게 되죠. 이런 유형의 특징은 본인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힘들어서 그랬어. 그 문제를 깊이 있게 다루려고 하지 않죠. 직면이 불가능하고 회피하고 외부 사람에게 의존해 버립니다. 힘들게 하면 할수록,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더 멀어지는 배우자라고 할 수 있겠죠. 대처 전략은요, 감정 압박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왜 그랬어? 솔직히 말해. 이거 자체가 이 사람으로 하여금 도망치고 싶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압박하는 것은 회피형에게 가장 큰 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는 감정 대신 사실 위주로 접근해야 됩니다. 사실 프레임, 그러니까 우리의 현재가 어땠는지 조근조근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사실 우리가 대화가 부족했던 거는 맞아. 그 부분이 힘들었을 것 같아 라는 공감과 그 사람을 알아주는 이야기를 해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힘들면 나한테 먼저 말해줬다면 좋았을 텐데 앞으로는 나한테 말해줄 수 있겠어요? 라는 미래 발전적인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지나간 얘기를 계속하고 감정을 압박하면 이 사람은 더 깊이 숨어버립니다. 세 번째로 짧고 안전한 대화를 나누셔야 되는데요. 시간을 정해놓고 대화를 나누는 거죠. 우리 딱 오 분만 이야기를 할게 라고 했으면 오 분의 시간을 지키셔야 하고요. 감정 대신 상황과 행동 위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상황과 행동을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믿을 때 이 사람은 대화의 창을 열기 시작하죠. 네 번째로 그 상간녀, 상간저와의 차단에 대해서 명확한 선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어디까지가 연락이고 어디까지가 연락이 아닌지 그 명확한 선을 정해주지 않으면 회피형은 매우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 선을 제대로 긋지를 못합니다. 원칙을 명확하게 정하셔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 인정 중독의 배우자의 대처법입니다. 인정 중독의 배우자는 타인의 칭찬이나 격려에 매우 취약합니다. 자존감이 매우 낮기 때문인데요. 이 사람들의 특징은 외부 이성의 작은 칭찬에도 매우 취약한데요. 내 배우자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여길 때 훨씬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변명은 그 사람은 너와 달라, 날 알아줬어 라는 변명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의 대처 방안은 첫 번째로 비판은 절대 금지입니다. 반대로 더 그 상간자나 상간녀에게 빠져들기 쉽기 때문이에요. 인정 중독형은 비판을 하면 자존감이 더 낮아지고 상대와의 관계를 멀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 상간자와 상간녀에게 더 가까이 갈 위험이 큽니다. 두 번째는요, 자존감을 충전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부부관계가 개선이 가능하고 내가 너를 충분히 인정해 줄 수 있는 관계로 갈 수 있다는 비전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에도 칭찬을 해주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어린아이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돌아왔을 때 작은 행동에 칭찬을 해줄 때 아이들의 변화가 일어나듯이 외도를 하는 남편이나 아내들은 변화와 관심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변화에 칭찬을 해주는 루틴을 가지셔야 해요. 되도록이면 고맙다는 말을 많이 해줘서 그것을 성취해가는 기쁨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외부에서 대체되었던 그 인정과 칭찬의 부분을 보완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당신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내가 알고 있다는 리액션 또는 공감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배우자입니다. 세포언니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세포언니 리허그에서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여기서는 세포언니 저 한재원과 직접 대화를 나누실 수 있고요. 결혼 생활의 모든 문제, 외도 문제, 시댁 문제, 성격 차이, 그리고 경제 문제까지 모든 문제를 이야기 나누실 수 있습니다. 마음고생하시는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정적인 가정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세 번째로 감정 과잉, 감정에 중독돼 있는 배우자를 대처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감정 교류가 강할수록 관계가 깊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특징은 감정적으로 매우 풍부하고 다른 사람과의 작은 대화에도 그 감정의 교류에도 굉장히 깊은 관계로 발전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감정의 친밀감을 사랑의 시작으로 착각하는 거죠. 이들의 대처 방법은 첫 번째로 감정 폭발되어 있는 그 상황을 막기보다는 그 감정을 이해해주는 스탠스를 취하셔야 돼요. 내 감정을 알아준다는 느낌이 들어야 거부감을 덜 갖습니다. 두 번째로 감정을 다루는 팔 분 감정 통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오 분이어도 되고요. 십 분이어도 됩니다. 이 사람이 감정을 토로할 때는 그 감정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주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비판 없이 공감만 해주셔야 되고요. 더 깊은 감정을 나누는 온도를 마련하셔서 깊이 있게 감정을 교류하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외부 감정 교류를 차단하셔야 됩니다. 감정의 흐름만으로 이성과의 교제가 시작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외부와 대화를 하거나 감정을 교류하는 것을 최대한으로 억제할 수 있는 돌봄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자기 합리화형 배우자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요, 우린 친구야, 절대 바람이 아니야 라면서 합리화를 해갑니다. 외도라는 인식 자체를 거부하고요. 문제를 행동이 아니라 의도로 판단합니다. 변명을 의도가, 그럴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외도가 아니다 라고 발뺌을 하죠. 자기 방어가 매우 매우 강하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첫 번째 전략은 논쟁을 금지해야 합니다. 이 사람과 논쟁을 하다 보면 설득할수록 더 강하게 부정해서 나옵니다. 그게 외도야 라고 얘기하면 끝까지 아니라고 잡아떼기 때문에 정말 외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외도라고 단정지어서 이야기하는 것을 우선 멈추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감정을 집어넣어서 얘기를 하면 끝까지 부인하기 때문에 행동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배우자 몰래 연락을 하는 것은 외도야 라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 원칙을 말씀해 주셔야 하죠. 네가 시작을 어떻게 했던 그 행동이 외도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규격을, 기준을 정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 나의 언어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너의 의도가 어땠던 나는 상처를 받았다는 사실을 말해주셔야 해요. 자기 합리화형에게는 그 사람의 어떤 입장이나 이것에 대한 비난보다는 내 감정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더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외로움 축적형 배우자인데요. 외로움을 많이 타는 배우자를 말하는 겁니다. 정서 부족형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배우자하고의 오랜 단절 끝에 드러나는 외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충족하려고 하는데요. 특징은요, 집에서는 말이 없고요. 배우자하고의 교류가 전혀 없습니다. 일상대화가 전혀 없기 때문에 배우자하고의 공백이 굉장히 커지고 커졌을 때 외도를 시작합니다. 이들에 대한 대처 방법은 첫 번째로 대화 루틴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일정한 대화를 할 수 있는 짧은 대화를 먼저 시작하셔야 합니다. 대화가 처음부터 많이 길 수는 없기 때문에 짧은 대화로서 서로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드셔야 된다는 거죠. 대화하는 시간을 일부러 설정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은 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 조금 늘려가서 일주일에 두 번, 긴 시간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의 말을 깊이 있게 들어주세요. 두 번째로 안정 기반을 구축하셔야 되는데요. 이 유형의 특징은 정서적 안정감이 핵심입니다. 한결같은 일관된 태도를 보여주시고요. 부부 갈등을 최소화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부부 정서적인 부분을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그 지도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외로움 축적형은 구조적으로 정서적으로 매우 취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서적인 연결감을 찾을 수 있는 두 사람만의 어떤 행동을 또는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한 노력을 소홀히 하셔서는 안 되는 거죠. 분노, 피로, 누적형 배우자, 관계 소진형인데요. 배우자하고의 반복된 갈등으로 인해서 정서적인 후퇴를 일으키고 외부에서 그것을 충족하기 위해 외도를 하게 됩니다. 특징은요, 갈등 피로가 누적되어 있기 때문이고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에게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관계 소진 후에 외도 발생률이 올라가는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처 전략은요, 첫 번째로 갈등의 종결을 먼저 선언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에 대해서 조금 양보를 하시고 뒤로 후퇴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가 이 대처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 함께 쉬는 관계를 만드셔야 돼요. 함께 있을 때 편안할 수 있다는 그 설정이 마련되어야 이 배우자는 외도를 멈춥니다. 좋은 기억을 만들고 부담 없는 데이트를 해서 서로가 편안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전체적으로 외도를 한 배우자 위주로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이 너무 가슴 아프지만, 이렇게 하지 않을 때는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더 멀리 도망가고 관계를 지키고자 하는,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피해 배우자분들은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이 피해를 입은 가운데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가정을 지키고자 할 때 나를 좀 내려놓고 나의 자존심보다는 가정, 나의 화보다는 아이들의 평안 또는 관계 회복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 이성적으로 이렇게 행동하실 수 있습니다. 피해 입으신 배우자분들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 저 누구보다 공감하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 끝에 또 건강한 가정을 회복할 수 있고 그 회복을 통해 또 여러분들의 회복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각별히 당부드립니다. 일단 문제 일으킨 그 배우자부터 조금 다독여보고, 그리고 가정을 회복시키는데 중점을 두신다면 힘드시더라도 조금 조금 해나갈 수 있도록 저희 세포언니 심리상담소에서 돕겠습니다. 혼자 힘드시다면 언제든지 저 세포언니가 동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